지난 2021년 처음 공유재산 관리 업무를 맡아 지금은 옥천군에서 유일하게 이 업무를 도맡고 있다는데요. 덕분에 힘든 현장의 출장 업무를 등한시할 수 없다는데요.
너무 폐허인데? 이거 사람 안 사는 것 같은데?
흉물스러워 보이는 폐건물. 곳곳에 처리되지 못한 폐기물들이 그대로 방치돼 있습니다.
어머, 이거
마당에 있던 수도는 녹물만 흐르는데요.
어떻게 되지?
환경과 안전을 위해서라도 관리가 시급해 보였던 첫 번째 현장. 가득해진 고심을 뒤로하고 다음 현장을 찾았습니다. 이번 현장은 인적이 드문 산에서 해당 토지부터 찾아야 하는 상황. 불분명한 주소에 의지할 거라곤 지도 한 장이 전부입니다. 그런데 이곳도 역시나 불법 사항이 발견됐습니다.
나무가 있으면 안 되는 이유가 5년 동안 농사를 지으시고 대부기간이 끝나면 원상복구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아예 안 되는 품목입니다.
전국 243개 자치단체의 소유로 5년 전 대비 공유재산 규모가 약 43% 증가한 상황. 지자체의 효율적 운영을 위한 조력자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.